신차가와 비교했을 때 한 1200만 원밖에 감가가 안 됐어요. 다만 이 차량은 리스 승계이기 때문에 취득세를 세이브한 상태로 구매할 수 있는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
제가 요즘에 보니까 대부분이 이거를 이해를 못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. 중도에 해지했을 땐 페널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조건을 잘 알고 구매하셔야지만 누구보다 유리하게 구매를 할 수 있어요. 20년도나 21년도에 구매했던 차량 같은 경우엔 금리가 뭐 2%대 4%대도 존재가 하는데 더 낮은 금리로 차를 살 수 있다는 장점과 취득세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 만큼 눈속임도 정말 많아요. 이자를 잘 보고 총 만기까지 들어가는 비용을 잘 보고 승계를 받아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.
카이엔 쿠페 신차로 오더를 넣더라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스탁 차량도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차량 정말 메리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취득세 없이 기존 이용자가 이용했던 조건 그대로 인수금만 내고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인 만큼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보증기간 4년 동안 키로수 무제한이기 때문에 28년도까지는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